네, 안녕하세요. 박주희의 진실찾기. 오늘은 전시작전통제권에 대한 내용입니다. 작전통제권, 이런 용어 자체가 군사 용어로서 상당히 일반 국민한테는 생소한데요. 그런 전작권 전환 재연기가 마치 군사 주권의 상실로 이렇게 오도되면서 많은 국민들이 감정적으로 민감하게 반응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전시작전통제권 전환과 관련된 거기에 숨은 비밀, 네, 몇 가지에 대해서 교수님 모시고 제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국민대 정치대학원의 박휘락 교수님이십니다. 지난번 저희 진실찾기 두 번째 제주 해군기지 문제 때 나오셨죠.
예,
네, 두 번째 출연이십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교수님 워낙 전시작전 통제권 관련돼서 이제 전문가시기 때문에 제가 칼럼이나 방송을 보고, 네, 제가 두 번째 출연이어서 조금 꺼릴까 하다가 <laughs> 교수님 많아 이런 또 전문가가 없는 것 같아서 또 초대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laughs> 네. 교수님, 지금 전시작전 통제권이라고 했을 때 전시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면 평시작전 통제권이라는 말도 있다는 얘기고, 그러면 전시작전 통제권이 만약에 해체가 된다면, 아, 전환이 된다면, 한미연합사도 해체가 되는 걸로 저희가 봐도 되는 건가요?
예, 그렇죠. 지금 이게 작전 통제권이라는 용어부터가 국민들한테 굉장히 이제 생소한 겁니다.
네. 아, 그쵸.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통제라는 것은 이제 어떤 행동을 하도록 만드는 거잖아요.
음,
그죠?
네.
작전 통제라는 것은 작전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사람의 말을 들어야 되는 또는 이제 권리를 갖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 할 수 있는 권한을 말하는 거죠.
음, 음, 네. 네. 네.
근데 왜 이제 작전 통제라고 말을 했느냐 하면 원래 군대에서는 지휘관, 뭐 지휘권이라 하지 않습니까?
아, 그러네. 네, 네.
근데 지휘라는 용어는 굉장히 무겁습니다.
네.
이건 뭐 사법권까지도 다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 그러네요. 네. 네.
그래서 대부대급으로 올라가면 그냥 그 어떤 군사작전을 하는 그 동안의 목표를 너는 1목표를 해라.
네. 음, 음,
나는 2목표를 탈취하겠다.
음, 음.
또 그 사이에 조정할 게 있잖아요.
네.
공격 개시 시간을 몇 시에 같이 하자.
네.
요거를 하기 위한 군사작전에서 승리하기 위한 최소한의 통제만 가한다는 거죠.
아, 최소한 지침만 준다.
그게 없으면, 그렇죠.
네.
그게 없으면 어떤 사람은 뭐 같은 목표에 다른 부대가 같이 공격할 수도 있고, 또 공격 시간이 달라서 한쪽이 이제 기습을 하려고 딱 준비하고 있는데 다른 쪽이 먼저 공격을 해버릴 수도 있고.
그죠. <laughs> 네. 아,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특히 연합작전에서 많이 씁니다. 연합작전은 다른 나라 군대들끼리 할 때 어떤 한 사람한테 이제 권한을 주는 거죠.
음, 음, 네.
그 대신 너는 지휘권은 아니다.
음,
그러니까 좀 작전에 관한 통제만 해라.
음, 음.
그래서 작전 통제권은 있는 거죠.
지휘란 대신에 통제를 한다.
그렇죠. 통제만 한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평시 작전 통제권과 전시 작전 통제권은 왜 그렇게 됐느냐 하면 실제로는 그런 구분이 있는 건 아닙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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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닌데 이제 94년도에 이제 우리가 이제 그 평시 작전 통제 갖고 왔잖아요.
음, 네.
그때도 국민들은 이 작전 통제권이 이게 미군이 우리 멋대로 하는 거냐 이렇게 착각을 하고, 우리가 지금 이제 자주국방을 좀 해서 경제도 좋아졌고 군사도 커졌는데 우리 멋대로 해야 된다.
음, 네. 음,
근데 그 오해를 해소할 수가 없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군 수뇌부에서 그러면 평시에 우리 하는 거는 우리가 멋대로 하자.
네.
그 대신 전시권은 구분을 일부러 한 겁니다.
네. 그럼 그걸 어떻게 구분을 해요? 편시냐, 전시냐?
그게 우리가 편의적으로 한 거예요.
네.
전 세계적으로 그런 그 전례가 있는 건 아니고, 우리가 평시는 우리가 하고 전시는 그런 미군이 하는 걸로 하자.
네. 네. 네.
그럼 그 구분을 어떻게 할 것이냐.
네.
그러면 전시를 뭐로 보느냐면, 제가 우리는 방어 준비 태세라는 단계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우리 교통 같은 데서도 보면 뭐 혼합, 뭐 정체, 뭐 소통, 뭐 소통 이런 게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이거 우리는 5개 단계로 나눴습니다.
음, 그러니까 데프콘.
데프콘이라 말하는 거죠.
아, 네.
그 5개인데 이제 가장 아무것도 없을 때가 5, 5.
음. 지금은 5인가요?
지금은 이제 4입니다. 4. 우리는 지금 이제 북한이 조금 위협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4.
저희, 아, 네.
그다음 전시 바로 직전이 1.
네. 네.
그다음 그 다음이 2.
네.
그 다음에 이 평시보다 조금 높은 걸 3으로 해놨습니다.
아, 네.
그래서 데프콘 3부터는 전쟁 임박했다 할 때는 미군이 하자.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데프콘 4까지는 우리가 이제 통일을 하고 데프콘 3부터는 미군이 하도록 했죠.
네. 아, 네. 그럼 6.25 이후부터 계속 저희가 데프콘 이 4로 있었던 건가요?
그렇죠. 예.
아, 5인 적이 없었던가요?
없었죠. 우리는 지금 휴전 상태잖아요.
아, 네. 아, 네.
그럼요. 굉장히 전쟁에 가까이 있죠.
아, 좀 몰랐네요, 정말.
데프콘 2가 됐었던 게 우리 그 76년도에 판문점 도끼 만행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때 데프콘 2까지 갔었죠.
아, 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굉장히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지금 이제 미군이 이제 그렇게 하면서 78년도에 한미연합사가 있었잖아요.
네. 네.
그죠? 그 한미연합사가 이제 우리가 또 거슬러 올라가면 한국 전쟁 때, 6.25 전쟁 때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작전 통제권을 유엔사한테 줬죠.
음, 네. 네.
그 유엔사한테 준 그 작전 통제권을 78년도에 한미연합사 창설되면서 받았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 중에서 94년도에 평시를 우리 한국한테 돌려줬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제 전시 작전 통제가 돌려주면 이 연합사는 존립할 수 있는 근거가 없잖아요.
네. 할 일이 없, 그러니까 할 일이 없는.
할 일이 없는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해체되는 겁니다.
아, 그럼 여기 지금 주둔하고 있는 그 주한미군 사령관 그거랑 지금 한미연합사령관이랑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래서 예. 예. 이제 같은 사람이죠.
아, 네.
미군들은 이제 그런 걸 잘합니다. 우리로 말하면, 예를 들어 우리도 이제 겸직하는 분이 많잖아요.
음,
예를 들어서 장관 겸 국회의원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제 뭐 장관 하시면서 무슨 뭐 대한 무슨 뭐 어떤 총재 이런 거 하시는 분도 있고, 겸직인데 미군들은 사실 이제 이 여기가 이렇게 사성 장군이 있을 만큼 큰 그 군사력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국회의원, 네. 음, 네. 음, 음,
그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제 주한미군 사령관이 있는 것이고, 그죠?
네. 아, 네.
예. 거기에 또 뭐가 있습니까? 팔군 사령관이 있습니다. 주한미군은 육군도 있고 공군도 있고 해병대도 있을 거 아닙니까?
음, 네.
그 안에 팔군은 또 육군입니다. 그죠?
아, 네.
팔군 사령관이 가장 기본이 되는 거고, 그 팔군 사령관이 또 이제 옛날에는 또 이제 그 주한미군 사령관도 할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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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지금은 구분됐습니다만은. 그래서 지금 주한미군 사령관이고요.
오, 미팔군 사령관 아닌가요?
연합사령관은 또 그건 지금은 아닙니다. 예, 지금은 아닙니다.
아, 지금 아니고요.
예, 그래서 주한미군 사령관이고, 그 다음에 연합사령관이고, 그 다음에 유엔군 사령관이고, 이 세 가지의 지휘관의 자리를 갖고 있는 거죠.
네. 네. 아, 네. 음,
그러면서 주한미군을 대표할 때는 주한미군 사령관이라고 얘기하고, 한미연합작전을 대표할 때는 한미연합사령관, 또 유엔을 대표할 때, 우리 유엔사가 이제 6.25 때 창설됐잖아요.
네. 한미연합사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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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죠? 그 유엔군을 대표할 때는 유엔군 사령관.
음, 네.
이렇게 이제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거죠.
아, 그럼 지금 있는 그 주한미군 사령관 그 교수님 뵌 적 있으신가요, 혹시?
예. 요번 이제 설먼 장군은 전 텔레비전을밖에 못 봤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제가 한때 이제 뭐 이 연합사에 근무할 때는 자주 이제 사령관도 보고 했죠.
네.
제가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작전 계획을 담당을 했거든요.
네. 네. 아, 네.
작전 계획을 같이 이렇게 미군들하고 같이 협의해서 이런 부분은 좀 수정을 해야 되겠다, 뭐 하고 그런 거였으니까.
음, 네. 저희 기억으로는 예전에 그 유엔군 사령관 했던 맥아더 장군이 <laughs> 상당히 사람들 내리에는 많이 이렇게 꽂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신데요.
네,
우리 국민들 머릿속에 이 맥아더 장군에 대한 인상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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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엔군 사령관. 그 당시에는 우리가 힘이 없어서 유엔군 사령관한테 다 이승만 대통령이 보니까 이게 우리끼리 싸울 수 있는 게 아니다.
네. 음, 음, 음,
그리고 우리는 우리대로 싸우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맥아더 장군 당신이 다 지휘를 하세요 하고 예, 위임을 한 거죠.
네, 다 위임을 한 거죠?
작전 통제를 위임을 한 거죠.
음,
그 당시에는 이제 지휘권을 줬는데 그 이승만 대통령이나 그 당시에는 작전 통제가 명확하게 구분, 그 사람 잘 모르니까 군사 용어를.
네. 음,
그러나 나라와 나라 사이에 무슨 뭐 지휘가 있을 수는 없죠.
네. 어,
그러니까 나토에 보면은 우리는 작전 통제라는 게 워낙 이제 민감하니까 명확하게 돼 있지만 나토는 그런 용어 자체가 없습니다.
네. 음,
당연히 작전 통제가 되는 거죠.
음, 아, 네.
나라와 나라 간의 사이는. 주권은 이게 양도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이 맥아더 장군 유엔군 사령관 할 때는 유엔군 사령관은 뭡니까? 이 전 세계의 대표지 않습니까? 그죠?
네.
사실은 그 당시는 우리가 유엔 회원국도 아니었지만 지금 입장에서 봐도 우리는 유엔 회원국 분의 1 정도의 권한만 갖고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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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죠? 유엔군 사령관은 굉장히 높죠.
네.
그러니까 유엔군 사령관이 지금 이제 우리 한국군 우리보다 더 높은 자리에서 통제한 그 기억이 있는 거죠.
음, 그쵸.
근데 78년도부터는 한미연합사를 창설하면서 군사작전에 관한 건 한미연합사가 다 한다.
<laughs> 네. 음, 음, 네.
유엔군사는 정전협정 유지라는 작은 일만 한다.
네.
뭐 무슨 군사정전위하고 뭐 예를 들어서 북한이 뭐 정전협정을 위반했을 때 따지러 갈 때 이런 걸 하고 조금 아주 작은 기능이죠.
음, 네.
그러니까 한미연합사령관이 그럼 그 한미연합사령관은 유엔군 사령관 천양지가 다르죠.
그러네요. 네.
왜냐하면 유엔군 사령관은 어떻게 보면 우리 국가보다 조금 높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초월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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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연합사령관은 그 위에 누가 있냐면 양국 합참의장이 있죠.
음, 네.
우리 양국 합참의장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작전 계획을 만들어도 양국 합참에 보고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괜찮습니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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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승인해 주십시오. 오케이. 또 이거 고쳐야 됩니다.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50%의 지휘권을 갖고 있는 거죠.
아, 네.
그다음 그 위에 또 국방장관 있죠. 양국방장관이. 또 대통령이 있죠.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는 굉장히 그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유리한 입장이죠.
음,
나토는 28개국이 있잖아요. 그 28개국이 여전히 또 위원회가 있습니다.
네. 네.
28개국이니까 사실 합의가 어렵잖아요. 근데 우리는 2개국이니까 우리는 50%의 지휘권, 미군에 대해서 50%의 지휘권을 갖고 있는 거예요.
네. <laughs> 그러네요. 아, 그렇겠네요. 네.
근데 그걸 이제 유엔 사령관하고 혼동을 해서 자꾸 아, 미군 사령관이 우리 모든 것을 막 통제한다.
네. 네.
우리는 군사 주권도 없단 말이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교수님 말씀 듣다 보니까 지금 전작권을 환수하게 되면은 한미연합사가 해체된다는 건데, 즉 한미연합사 해체 문제가 좀 더 큰 문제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일반 국민으로서는. 근데 사람들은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아, 그거 작전 통제권, 그거 우리 가져와야 돼. 그거 원래 우리 거야. 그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게 이제 논쟁에 이제 휘말리고 이렇게 되는 건데, 왜 그 전작권이라는 이 용어에 사람들이 더 이렇게 뭐 이렇게 나와서는 걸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 사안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제 국민들 감정을 자극하는데 유리한 용어라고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자꾸 이제 쓰다 보니까 이 한미연합사 해체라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네.
국민들 잠깐만 그게 좀 위험할 것 같은데 또는 그렇죠.
그쵸. 우리가 아직 설 수 있나?
이렇게 되니까 그거보다는 이제 전작권 환수 또는 전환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laughs> 네, 네, 네.
그럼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권리가 오는 건데 그게 뭐가 문제냐고 자주국으로서 당당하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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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환수란 용어도 이렇게 당연히 우리 가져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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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전환이 아니고 환수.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얘기하는 게 저는 우리나라가 뭐 한미연합사 해체해야 되겠다.
네, 네.
국민들 결정 내리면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 전에 국민들이 이 모든 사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음, 음, 네.
팩트에 대해서.
음,
팩트에 대해서 다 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연합사 해체할래.
네, 네.
그러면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나 지금은 많은 국민들이 전작권 전환의 권리가 지금 우리한테 오는 건데 그걸 왜 싫다고 그러느냐.
음, 음. 네. <laughs> 그러죠. 왜 우리 군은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냐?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예비역 장교들이 이제 막 이렇게 그러면 안 된다 했을 때 국민들이 그러는 거죠.
네, 네, 네,
당신들은 군에 있을 때 자주국방도 못 만들어 놓고 계속 미군한테 의존하려고 그러느냐.
네, 네,
그런 점도 전혀 일리가 없는 건 아닙니다. 사실 뭐 우리가 진짜 북한에 대해서 우리 독자적으로 방어할 수 있도록 준비를 갖춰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전략 자체가 이 안보는 조금 미국 의존하면서 경제 발전을 하고 그걸로 또 이제 안보를 또 좀 강화하고 또 복지도 증진 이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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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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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죠? 그런 차원에서 이제 사실은 자력 국방이라고 그럽니다. 그런 쪽보다는 좀 우리가 미국의 힘을 빌리는 동맹으로 갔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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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장교들이 이게 한미연합사가 해체되는 겁니다.
네, 그렇죠.
이건 좀 굉장히 심각한 사안입니다.
심각하죠.
그래서 용어 자체를 한미연합사라는 용어를 써야 됩니다.
네, 네,
그래 했지만 워낙 이제 이쪽은 소수고 그쪽은 다수고 해서 용어 자체가 이제 계속 이렇게 통용되고 있는 거죠.
음, 음, 네. 근데 한미 간에 이렇게 서로 논의할 때 그러면은 뭐 전시작전 통제권 너네 넘겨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논의가 되는 건가요? 제가 교수님 칼럼 읽다 보니까 되게 신기한 게 그런 논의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냥 예, 연합사령부 자체 해체의 문제이다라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국민들은 지금 아마 이제 2015년 12월 1일 되면 이제 한미 양국이 모여서 무슨 서명을 하고 지금 이 시간부터 전시작전 통제권은 한미연합사에서부터 합참으로 갑니다.
네, 음, 네, 네, 네. <laughs> 넘겨준다. <laughs> 네, 네, 네.
뭐, 예, 뭐, 처음부터 앞으로 수고하십시오. 뭐, 이렇게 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어, 네.
이건 이제 권한이니까 그 권한은 그 내 속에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94년도에 12월 1일 날 예.
네.
그때 무슨 뭐 평시작전 통제권을 뭐 지금부터 한국 이게 아니고 그때는 이제 78년도에 전략지시 1호에 의해서 전략지시라는 건 양국 합참 의장이 내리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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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1호에 한미연합사 창설됐다 그러잖아요.
음,
94년도에는 아주 중요한 게 전략지시 나가니까 2호에 의해서 연합사령관은 DEFCON 3부터 아까 얘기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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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DEFCON 5, 4는 평시라고 그러죠. 이때부터 지정된 한국군 부대, 딱 정해진 한국군 부대를 작전 통제해서 한반도 전쟁을 억제하고 유사시에 승리해라.
음, 음, 네, 네.
이렇게 임무를 고친 것뿐이죠.
아, 그럼 2015년 12월 1일에 서로 들어갈 내용이?
11일도 그때는 또 이제 전략지 3호가 내려가죠.
네, 네,
3호가 내려가서 이 시간 이후로부터 한미연합사는 해체되고 미군은 미군 사령관의 지휘를 받고 한국군은 한국 합참의 지휘를 받는다.
네. 아, 네.
이걸 끝나는 거죠.
아, 완전히 되돌릴 수가 없는.
그럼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번 국민들께서 생각해 봐야 될 게 우리가 이제 연합사를 유지하는 이유는 전쟁이 일어났을 때 미군이 적극적으로 개입하라고 하는 겁니다.
네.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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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군대는 우리가 갖고 있잖아요. 이 땅에. 이 땅에. 우리가 만약에 북한이든 또는 다른 어떤 외침이 일어났을 때 우리한테 가장 유리한 건 뭐냐면 우리 한국 땅에 우리를 위해서 싸워줄 군사력이 많은 게 좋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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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럼 우리 건 이미 있고 가급적이면 미국의 군사력을 많이 갖고 와야 되잖아요.
네. 음, 음,
근데 지금 또 예를 들어서 미국은 우리가 예를 들어 공격을 받으면 뭐 이런 연합사가 없어도 지원하겠다 말은 하죠.
음, 음, 음. 근데 언제 실제 될지 안 될지.
그런데 절대 안 될지는 모르죠. 그게 이제 월남이 그랬지 않습니까?
그렇죠.
월남이 이제 뭐 그 73년도에 그죠?
네. 음,
딱 이제 체결을 했잖아요.
네.
하고 나서 방어해준다.
협정하고도.
그런데 75년도에 이제 뭐 침공하니까 안 해줬죠. 그래서 망했죠.
네. 네.
이 약속을 믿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선조들이 이제 한 거는 미군 대장한테 책임을 주자는 거죠.
음, 음,
미군 대장을 한미연합사령관을 임명을 해서 너는 한반도의 전쟁 억제와 유사시의 전쟁 승리를 보장을 해라.
네. 음, 네. 네.
알았지? Yes, sir.
음,
이렇게 격려를 한 거죠. 그러면 미군 대장 입장 책임을 맡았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이제 만약 외침이 있잖아요. 그러면 본국에 전화할 거 아닙니까?
음,
아니 지금 뭐 합참부장님, 국방장관님, 대통령 각하 지금 한국에 지금 큰일 났습니다.
음, 네.
지금 그래서 우리 군사력이 모자랍니다.
음, 음, 네.
빨리빨리 주십시오. 자기 본국의 대장이 얘기하는 거하고 우리 동맹국이 부탁하는 거 다르죠.
음, 그쵸. 도와달라는 거랑, 그쵸. 다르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가능하면 미군 대장한테 책임을 줌으로써 그 미군 대장이 많은 미국 군대를 끌고 와서 우리를 싸워주도록 하자 하는 게 지금 이 동맹과 한미연합사의 기본 정신이죠.
네. 네. 음, 네. 음, 네. 존속의 이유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78년도에 만든 거고, 왜냐하면 78년도도 왜 만드냐면 그 70년대 초반부터 계속 북한하고 공산권에서는 이게 유엔사가 해체돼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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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이미 전쟁 끝난 지 20몇 년이 넘었는데 왜 이게 유엔사가 있느냐.
네, 네.
휴전이라고 하지만 정전이라고 그러지만 사실상 이게 끝난 거 아니냐. 해체해야 된다. 그러니까 해체해버리면 큰일 나잖아요.
그쵸. 유엔 사라지.
우리 힘으로 막을 수도 없고.
네.
그러니까 미국과 협상을 한 겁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 유엔사 해체되더라도 우리 한미 간에 우리 둘이 사령부를 만들자.
아, 네. 음,
그래서 미국에 계속 이제 그 요청을 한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이제 굉장히 요구를 했죠. 그래서 이제 만든 거죠.
우리가 매달려서 만들어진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